안녕하세요. 차트가 뉴스를 부른다의 주식 골타입니다. 자, 오랜만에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저번 주에는 워낙 하락장이 심해서 어, 단기적인 하락을 이렇게 막고 있어서 어, 별다르게 어, 종목이라든지 뭐 단타 매매를 하지 않아서 영상을 못 찍었습니다. 어, 저 역시 홀딩을 하는 동안 어, 멘탈이 조금 많이 무너졌고, 어, 그 멘, 무너진 멘탈을 잡는다고 어, 열심히 삼 일 동안 어, 멘탈 관리를 하면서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을 뭐 찍으면서 어, 보니까 어, 네 명의 구독자가 빠졌더라고요. 뭐 개인의 의사표현 존중을 하고요. 어, 조금 더 열심히 하라는 뜻으로 받아들이고 어, 열심히 영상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피를 먼저 보겠습니다. 코스피 지수는 지금 사백 일선을 맞고 이렇게 떨어지는데, 어, 더 이상 떨어지지 않고 이백 일선에서 반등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어, 지금 이백 일선에서 반등을 하니까, 어, 여기 이 박스권에서 다음 박스권을 준비를 하는 단계인 것 같아요. 자, 여기 삼천까지는 조금 길고 이천칠백 선에서부터 이천오백 선까지의 이 박스권을 준비를 하는 것 같아요. 지금 밑에 이 박스권은 굉장히 탄탄한 지지 라인이 되어 버렸고, 이백 일선을 맞고 반등을 하면서 어, 이천칠백에서부터 이천오백 선까지 어, 이런 박스권을 이어질 수가 있다. 뭐 이렇게 한번 그림을 예상해 보겠습니다. 추세선을 그어본다면 이 추세로 계속 가겠죠. 그리고 이천칠백 선까지 여기서부터 뭐 여기까지 이런 흐름을 뭐 가져갈 수도 있습니다. 뭐 이렇게 어쨌든 추세선 상단은 이천칠백, 그리고 추세선 하단은 이천오백. 어, 박스권으로 생각을 하셔도 되고 우상향으로 생각하셔도 되고요. 뭐 우상향이나 박스권이나 뭐 그건 이 결정은 뭐 조금 더 진행이 된 후에야 어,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방향은 두 가지인데 뭐 이천칠백에서 이천오백 선까지 박스권이나 어, 약간의 우상향을 하면서 박스권을 그릴 수가 있겠습니다. 하여튼 이런 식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코스피 아니고 코스닥. 이 코스닥 지수를 보신다면 제가 영상에서 전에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어, 삼각수렴, 상승 삼각수렴 이 꼭대기에서는 급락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고요. 뭐 역시나 이렇게 급락이 나왔고, 어, 코스피 지수보다는 약간 한 박자가 빠른 코스닥 시장인 것 같아요. 코스닥 시장이고, 어, 사백이선을 이렇게 맞고 반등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코스닥, 어, 이 시장도 지금 박스권으로 따진다면 이 박스권을 예상을 할 수가 있고요. 지금 여기가 바닥 지지라인인데 이 지지라인이 코스닥, 코스피 시장보다는 약간 약해 보입니다. 약간 약해 보이고, 어, 언제든지 조금 빠질 수도 있다. 이백일선까지 다시 한번 밀릴 수도 있다. 이렇게 한번 예상도 되고요. 아무튼 뭐 구백삼십 포인트에서부터 팔백삼십 포인트, 그리고 더 밀린다면은 칠백팔십 포인트까지 한번 밀렸다가 반등이 또 한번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은 생각보다 괜찮은 흐름이 나왔고요. 상한가 간 종목도 많이 나왔고요. 음, 제 보유 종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림 비앤지. 세림 비앤지 같은 경우는 저번 주에 금, 어, 하락을 하는 시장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이백일선을 아주 잘 지켜주는 모습으로 오늘 육 점 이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어, 이렇게 잘 유지를 해주니까, 어, 충분히, 어, 상승을 할 수 있는 조건이 조금 더 점수를 상승을 할 수 있는 이 그 확률과 점수를 많이 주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차트를 본다면 이 전체적으로도 이 큰 박스권이에요. 이, 이 박스권에서 굉장히 정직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여기 하락, 상승, 하락, 상승. 이 상승을 하기 위해서 상승을 하기 위해서 여기를 지금 박스권을 만들고 이 박스권을 돌파를 한 뒤에 어, 지지를 잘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한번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홀딩을 하면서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피엔씨테크. 이 피엔씨테크도 어, 지, 지난주 하락을 하면서 이백일선을 잘 지켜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어, 여기까지 뭐 빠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이백일선을 잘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피엔씨테크는 이 박스권을 돌파를 하고 지금 눌러주고 있고요. 어, 한 번 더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자, 그리고 이 매집봉이 어, 칠천삼백 원까지 뭐 물량, 물량을 소화해 주었기 때문에 어, 여기까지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 퍼센트 이상, 십오 퍼센트 이상의 그런, 음, 상승분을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홀딩 할게요. 자, 그리고 오디텍. 자, 오디텍 같은 경우는 추세선을 이탈하지 않는 그런 상황이긴 한데 이백일선을 이탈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이 떨어지는 추세에 변곡점이 생기면서 조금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나왔습니다. 자, 내일도 이런 양봉이 나와준다면, 음, 매도세를 잡아먹는 이 양봉이 나와준다면 충분히, 어, 이백일선을 회복을 하면서 추세를 이어갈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이렇게 이 떨어지는 추세를 브레이크 잡았기 때문에 수급이 조금 들어와서, 어, 갭으로 이 뜨는 순간 이 금, 급락의 이 매도세를 수급이 조금 들어와서, 어, 급등을 할 수 있는 이런 자리가 생겨졌습니다. 이런 자리에서는 급등이 잘 나옵니다. 자, 갭으로 아침에 시가부터 갭으로 뜨는 순간, 어, 거래량이 받쳐주고 갭으로 뜨는 순간 이렇게, 어, 급락이 나올 수 있는 이런 패턴이에요. 이런 패턴이. 이런 패턴도 한번 찾아보시면은 굉장히 재미가 있는 차트 공부가 될 수가 있습니다.
뭐 추세선을 잘 유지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백일선만 회복해 준다면 충분히 상승의 힘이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유니트론텍. 유니트론텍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추세를 뭐 이탈을 하고 각도가 살짝 더 완만해졌긴 한데 오늘 오 점 칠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고요. 어, 뭐 여기 이 매물대가 많진 않기 때문에 오늘 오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고, 뭐 시장만 조금 회복해 준다면 충분히 뭐 지금도 이백일선을 터치를 했고요. 시장만 받쳐준다면 충분히 이백일선을 돌파를 한 뒤에, 어, 추세선을 회복하고 나서, 어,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만들어집니다. 자, 그리고 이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역 헤드앤숄더 이 패턴에서 머리 부분에 작은 또 역 헤드앤숄더의, 역 헤드앤숄더의 패턴이, 어, 굉장히 특이한 처음 보는 패턴이고, 어, 굉장히 조금 믿음이 가는 패턴이기 때문에, 어, 조금 더 기다려 보신다면은 오천육백 원까지, 한 오천육백 원까지, 어, 홀딩을 하면서 상승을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 뭐 다른 매매는 하지 않았고요. 어, 시장이 좋았었는데 단타는 하지 않았고, 어, 보유 종목을 회복하는 모습을 지켜만 보고 있었습니다. 자, 내일 또 뭐 지금 코스닥 차트가, 어, 박스권을 그릴 수가 있는 이런 박스, 박스권 하단에서부터 박스권 상단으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단계니까 당분간은, 어, 조금 좋은 흐름을 가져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여기서 이 박스권으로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 구간에서 상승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은 그런 회복이나 뭐 익절 구간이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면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편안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